네, 여기를 통해서도 도깨비 노름 했을 것 같아요. 네. 이 집, 네, 이사 온다는 총각이, 예, 돈이 없어서 연가를 내서 자기가 직접 수리하고 있다고 그랬어요. 그런데, 예, 내부는 안 고치고 기립다 냅다 이렇게, 예, 옥상만 고쳐 놓더라고요. 이거 아무것도 없었어요. 저기 저 빨간 벽돌, 예, 빨간 벽돌로 만든, 예, 그 집만 있었어요. 저 네모난 저기, 예. 그런데 이렇게, 예, 기둥을 다 세워가지고 도대체 무슨 도깨비 노름인지 참, 예, 알다가도 모를 일이에요. 그리고, 예, 저거는 저게 뭔가, 예, 이상하지 않게 저기 하면서, 네, 저희 여기를, 예, 오르내리고 싶어서, 예, 저런 걸 만든 게 아닐까. 네, 저는, 예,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예, 몰라요, 저도. 예, 굳이, 예, 내 딸이 있는데, 예, 위험을 무릅쓰고 싶지 않아서 밤에 무슨 소리가 들려도, 예, 꿈쩍도 안 하고 그냥, 예, 내다보지도 않았습니다. 예, 그러니까, 예, 이게 도깨비 노름, 예, 네 번째인가요? 네, 네 번째. 네, 그런데, 네, 아무튼 간에 짐작만 할 뿐, 네, 자세한 용도는 저도 모릅니다.